아직 일어났어? 왜 이렇게 신났어? <laughs> 무슬랑말랑.
그래도 한 번에 다 먹네?
응, 잘 먹어.
이백팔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저기 뭔데?
초록색.
오, 오, 되게 멋있게 생겼다.
저기 view 되게 예쁠 것 같아.
뭐야, 왜 쓰레기 같은 게 있어, 근데? 오, 진짜 크다. 아, 근데 여기 약간 침대겠다. 좀 귀엽지 않아, 옥수수?
어, 이게.
아. 애차, 애차. 아, 이거 끝났어? 하나 먹어보자. 어, 이거 봐. <laughs> 침 떨어지는데? 네. <laughs> 아딘아! 귀여워. <laughs> 아, 하품하는 것 같은데?
원래 요즘에 낮잠 자기 전에 문 닫아서.
아, 그래. <laughs> 발 빤다. <laughs> 아! 아이, 좋아.
응.
하지만 눈물 고여있지, 아직 그 밑에.
응. 아직 눈물이 있어 보있어.
어, 뭐야, 자는데? <laughs> 어디 그렇게 봐? <laughs> 저기 생수병 데우고 있는 거 뭐야? 아진이 물 데워지고 있다. 여기가 이쁘지? 아, 여기 써있네. 정수기가 있어. 저기 분유 먹어. 근데 좋다, 여기.
그니까.
아, 귀여워. 모자 좀만 내려봐봐, 지금. <laughs> 오, 멋있어. 아, 구경해? 봐봐.
앞으로 해줄까?
아, <laughs> 좋아.
응. 좋아해? <laughs> 이, 이게 답이었네.
저기 난쟁이 있어. 너무 귀여워. 너무 예쁜데?
응.
제명에 처한다.
<laughs> 너무 예쁜데.
감옥에 가도록. 아, 오, 아.
오, 오, 오. 근데 아내가 이쪽에서
이거. 아이고, 우리 대머리. 대머리 되어버렸어? <laughs> 멸고국수고?
고기국밥.
와. 말이겠지. 오. 어, 소야? 어, 소다. 왜 이렇게 까매? 아, 진짜 예쁘다, 여기.
이게 말이.
아, 그치. 성산일출봉은 엄청 계단이었지. 아, 진짜?
어.
사라오름 입구였어? 어디 써있어요? 안 써있다.
입구.
아니, 그 사라오름이 어딘지. 어, 뭐야? 곰이야? 속밭 대피소?
진짜 꽉 차가지고 진짜 좋다는데.
멋있대? 네, 근데 지금도 너무 예쁜데? 멋있다. 너무 예쁘다.
와, 씨. 진짜 예쁘다.
뒷모습 찍어줄게. 걸어가. 찢어가지고. 뒤에만 찍어.
오, 진짜 예뻐. 여기 물 색깔이 이렇게 이거 흙 색깔 이상하다. 빨간색이네.
아. 오, 진짜 멋있다. 와, 엄청나게 멋있는데? 너무 멋있어.
아, 진짜 예쁘다.
너무 예뻐.
이게 우리가 올라올 때는 이게 못 보잖아.
와, 맞아. 이순신 김밥 안 찍었다.
<laughs> 그냥 저번에 저희 저희는
그 아까 한라산에서 데워진 거 아니야? 오, 예쁘다. 잠에 골아 떨어졌어. 귀여워. 아딘아. 아딘아. <laughs> 일어났어? 아. 이게 무슨 냄새야? 똥 쌌어? 토 했어? 어구. <laughs>
여보세요? 어. 어.
만질 거야?
오. <laughs> 음. 음. 음.
아이고, 예뻐. <laughs> <laughs> 그래요.
진짜 예쁘다.
여기 뭐야? 어, 너무 예쁘다.
음, 예쁘네.
아, 좋다. 엄청나게 흔들리는 도로.
사진 찍고 출발하세요.
네. 오. 여기가 출구인가 보다.
응, 우린 우린 일로 가라.
여기가. 너무 예쁘다. 아. 어, 그늘이다. 그늘 왔다. 그늘이 왔잖아.
싫어 싫어.
시원하잖아.
만졌다. 어디야?
지금도 웃어? 아이 시원해.
가자.
아이 시원해. 아이 시원해.
아, 시원해서 그런 거구나.
아이 시원해. 어때? 웃어? 어, 네, 어, 조심해, 조심해. 내가 말해줘야 돼. 어, 진짜 맛있어. 앞으로 가자. 앞으로 가자. 헉, 배로 밀 거야? 가자, 가자. 무슨 전복이랑 문어랑 갈.
그래. 일어났어. 아이고. 어? <laughs> 이제 웃는 거야?
귀엽죠? 응. 아이고! 아이, 졸려. 잠 그렇게 많이 잤어. 오, 잘 앉아, 잘 앉아 있는다.
아, 지금 밥 먹일까?
아, 그럴까? 지금 먹여버릴까?
화장실.
<laughs> 귀여워.
<laughs>
짝짝쿵 짝짝쿵 곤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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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짝쿵 짝짝쿵 짝짝쿵.
좋아한다. <laughs>
와, 오늘 날씨 대박이다. 진짜. 왜 이렇게 좋냐?
날씨 되게 좋아요. 바다 view가 너무 이뻐. 아이고 이뻐. 어, 진짜 머리카락이 좀 많아진 것 같아.
엄청 많았어.
아, 지금 머리카락 생겼다? 너무 멋있다. 이빨도 자랐어? 너무 멋있다. 띠나. 방구 꼈어? 방구가 막 나와? 아들 양치하는 거야? 어떻게 하고 있어? 빨고 있어?
응?
알랄랄 하고 있어? 혀로? 아니.
아니, 지금 씹어.
씹어.
한 번 더 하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표정이 나빠. 별론가 봐. 이게 대체 뭐 하는 건가?
이거
응. 이게 베이컨 치즈버거고, 이거는 서비스고, 자이언트 비프 버거고, 이게 뭐지? 감자?
비트.
그래. 어, 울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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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그랬다. 왜 그랬어? 왜 울었어? 아, 우리 병아리. 왜 울었어? <laughs> 아이고. 잘 잤어? 응? 잘 잤어? <laughs> 아, 아. 우리 아드님 이빨 보자. 이빨 한번 보자. 아, 한번 해줄게. 왜? 왜? 어, 콧물. 아니, 콧물. 뭐야, 이거?
엄마 안 만질 거야? 안 돼, 이거 엄마 바지야. <gasps> 엄마 바지를 뺏어가려고 그런다. 오, 아진아. 너 엉덩이 들썩들썩해? 어머나. 오, 일어날 거야? 아직 일어날 거야? 엉덩이 들썩들썩? 아니, 아직 이제 엉덩이 약간 들썩들썩한다.
그치?
만지려고 하는 것처럼, 그치?
그치? 뭔가 약간 이렇게 해서 착 하다 기울 것처럼 이렇게 하지.
어, 그 약간 이렇게, 어, 이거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 양쪽을 다리 힘 딱 준 다음에 궁뎅이를 쑥 들어 올리더라고.
맞아.
나 자꾸 때려, 너.
음.
<laughs> 아, 우리 아들이 빨갛다.
아, 아, 아,
<laughs> 아이고. 빨간 아기. 발 그렇게 접었어? 발 접었죠? 어머, 어머. 발로 막 차면서
진짜?
이거 나. 아들아. <laughs> 바로 괜찮아졌어. 귀여워. 뭐 하는 거야? 뭐야?
음.
뭐 하고 있는 거야? 웃고 있는 거야?
이거 꽂지도 않고 있어.
여기가 산방산이었나 아까? 아니, <laughs> 표정이 세상 이름 표정이야 또. 어, 졸린가 보다. 표정 너무 안 좋은데? 푹 잠드셨어. 오, 멋있다. 어딜 보는 거야? 아테나. <laughs> 같이 찍어줘. 맛있겠다.
진짜 맛있게 생겼어.
고구마가 통으로 들어있어. 아테나. 찍어놔. 와, 외국 같아. 뷰가 대박입니다. <laughs> 귀여워.
응.
어, 어, 진짜 예뻐. 아이고, 졸리다, 진이. 진짜 예쁘다.
어?
어. 오.
어, 잘 나와.
이 그때도 닫았더라고요. 와, 절벽 좀 봐. 하지만 아쉬움은 반만 남은. 아, 귀여워.
못한다.
반직구야?
놀랬어?
아니? 발에다가 대봐봐. 아까처럼.
좀 이따.
진짜 귀여워.
열려.
<laughs> 별로 안 놀라네, 이제? 아, 귀여워. 안 돼, 안 돼, 안 돼. 빨리 그래.
아씨, 탄 거 같아, 이거.
어, 빨갛다.
어, 그지?
<laughs> 나오는 거 봐.
이거.
아유, 이뻐라. 어지 멋있다. 아! <laughs> 기분 좋은데? <laughs> 아니, 다크다크 생겼지? 용머리 해안 다녀와서. 어구. 어, 왜 그랬어? 어구, 어구. 짬뽕은 안 되고, 사케동은 안 되고, <laughs> 야끼교자 안 되고, 타코와사비 안 되고, 모찌도 안 되고. <laughs> 정해져 있어. 아니, 막, 긴 바지 너무 귀여워.
음.
이게 삼재도.
참치 나무로 찌라시도.
그건 아니네. 가라아게도. 아, 신나. <laughs> 음, 귀여워. <laughs> 아, 귀여워. 다리 쪽. 팔이 탔어. 그지?
그런 것 같기도 해.
찾아 돌아다녔다. 그 때려, 요새.
아, 새까매져. 새까매졌어.
저래.
이거 이 단계 가면 진짜 너무 예쁘다, 나 이유가.